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련 프로입니다. 오늘 또 골쪽이 레슨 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할 거는 회전을 더 많이 해줄 거야. 오른쪽을 쭉 밀어줘.
음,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고개를, 코를 똑바로 들어서 날아가는 걸 봐줄 거야. 이런 식으로.
음.
여기까지 올 거거든?
많이 도네.
둘, 셋, 넷. 빵, 넷. 그렇지. 거기까지야?
음.
좋아. 딱 잡고 있어야지. 넷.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
근데 나 똑바로 간다잉?
둘, 셋, 넷. 오케이. 뒤에서 보면 어떤 모양이냐면은 이렇게 힙을, 엉덩이를 이렇게 뒤로 빼고 있어.
음, 음,
맞았을 때 우리 체중 어디에 있어? 왼발 쪽에 있지.
음.
그러니까 치고 나서 이렇게 딱 서야 돼. 그때 체중 어디 와 있었어?
여기.
왼발 쪽에 와 있었지.
음,
빵 하고 허벅지 붙이는 거 했었어, 그지? 빵 하고 그냥 이렇게 쓰면 되거든?
응.
근데 너 어떻게 하냐면은 빵!
<laughs> 진짜로.
빡! 빡! 빡 하고 이렇게 딱 버티는 느낌이 확실히.
음,
셋! 이때 체중 어디 있어?
여기.
왼쪽 더 와, 왼쪽 더 와. 그렇지, 이렇게.
음,
그다음에 빵 하면서 붙어 허벅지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내야 돼. 엉덩이가 이렇게 쏙 들어가지?
음,
왼쪽. 왼쪽으로 더 돌아봐.
음, 음,
그렇지, 이렇게. 그다음에 빵 하면서 붙여. 왼쪽으로 옮겨.
음.
그렇지, 옮겨. 빵 하고 up.
아,
오징어 뭐야. 둘, 셋, 넷. 이렇게 돼.
음, 음,
다리 무너지면 안 돼. 이게 다리가 A자라고 생각을 하면은 회전할 때 A자가 유지되면서 회전이 돼야 되거든. 지금 보면 A자가 다 무너져.
음,
그러니까 마지막에 어떻게 돼? 이렇게 오른다리가 펴지는 거야.
음,
A자를 유지한 상태에서 돌아준다고 생각해야 돼. A자 계속 유지돼 있지.
음,
이렇게. 이게 A자가 유지가 되려면 자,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음.
오른쪽 골반을 이렇게 밀면서 하면, 그치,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했어.
그치?
음, 음,
이게 아니라 그렇지. 당겨. 이렇게 돼야 돼. 오케이?
음,
그치? 그 여기가 버텨야 되니까 무릎이 지금처럼 굽혀져 있는 게 맞는 거야.
음,
A자가 유지되면서 그렇지. 이게 맞아. 거기서 셋. 오케이. 좋아. 백스윙도 이렇게 되면
이 지금 클럽이 네 몸 밖으로 가지.
그러니까는 여기서 들 때
이렇게 네 몸 앞에 있어야 돼, 클럽.
내 클럽이 오케이?
음.
지금 잘했어. 어드레스 상태에서 클럽을 앞으로 이렇게 들어봐봐.
응.
이 상태에서 툭 내려주는 거야. 봐봐.
응?
들고 툭 내려.
응.
그 손이 지금 어디에 있어? 골반 쪽에 있지.
응.
봐봐. 툭 하고 손이 골반 쪽으로 오면 그때 up.
툭.
리듬감이 이렇게 되면 좀 더 쉬워져. 툭, up. 앞으로 들고 툭, up.
Up.
툭, up. 툭, up. 툭, up.
툭, up.
약간 U자 그리는 느낌.
Two, up, 빵.
그다음에 빵 치고 이때도 너는 이렇게 빼려고 하거든?
응.
내 몸 안쪽으로, 내 몸 앞쪽으로 오게끔 해줘야 돼.
응. 앞쪽으로.
Two, up, 빵. 이렇게까지만 하자. 오늘. Two, up. 여기까지만 하자. 빵.
올렸지? 툭, 이때 어디 있어요? 손이 골반 옆에, 헤드는 앞에 있지?
응.
툭, up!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툭, up! 돌았어?
응.
오케이. 거기서 스윙. 그렇지.
왜 안 다?
하나, 둘, 빵. 그래. 그래. 잘했어.
아, 쥐났어.
<laughs>
툭 할 때 골반 쪽으로 툭, up,
툭, up, 빵. 그래.
아, 일로 가지 계속?
상관없어. 그건 일단 지금. 어차피 너는 내일이면 또 오른쪽으로 가고 내일 모레면 또 왼쪽으로 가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지금 어디 가는 건 상관없어.
일단 자세부터.
공간이 생기면서 손이 툭 할 때 일로 오기 좀 편하겠지? 뭔 말인지 알겠어?
응.
툭. 이런 식으로 내야 돼. 툭. 오케이? 그러니까 상체를 최대한 많이 숙여놓고 무릎 밑으로 중심 다 내려놓고 툭, up.
Two, up. 알겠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와라. 들고 툭, up, 빵, 툭, 다운. 오케이. 괜찮았어요. 근데 자꾸 여기가 펴져요. 오른다리가 백스윙 가실 때. 저거 보세요.
펴지면 안 돼요?
자꾸 펴져요. 왜 펴지겠어요? 이게 체중이 오른쪽이 안 버텨지니까 펴지겠죠? 앞으로 들고 하나 바로 스탑. 그래.
Two, up.
둘, 스탑.
네, 여러분 오늘 레슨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골쪽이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